이재용 삼성그룹 부사장은 최근 오전 서른일곱 세 트로트 가수 마이진와 깜짝 만남을 가졌다. 이날 오전 열 시경 이 부사장은 여러 명의 경호원들과 함께 마이진의 소속사에 도착했다. 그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회사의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이들이 그 원인을 잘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러워했다. 이재용은 도착한 직후 소속사 마이진의 전무에게 극진한 환영을 받았다. 이들은 마이진과 삼성그룹의 협력에 초점을 맞춰 한 시간가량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눴다. 이 부사장은 이 자리에서 삼성 브랜드를 상징하는 곡을 만드는데 독점적으로 협력할 트로트 가수를 찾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해 삼성의 이미지를 더 강하게 부각시킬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다. 트로트는 현재 한국 연예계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마이진은 몇 안 되는 잠재적인 젊은 탤런트 중 하나로 여겨진다. 삼성은 공식적으로 마이진의 소속사와 접촉해 제휴 가능성을 논의했으며 자사 브랜드만의 특색 있는 음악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하고 싶어 한다. 이 과정에서 마이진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삼성의 혁신적인 기술이 어우러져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 만남은 특히 연예계의 거물 이재용과 같은 인물이 등장한 것으로 음악계와 대중의 큰 주목을 받았다. 이 잠재적인 회의 후에 마이진과 그녀의 경영진은 삼성의 제작진과 후속 회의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양측은 삼성의 브랜드 전략과 조화를 이루며 마이진의 스타일과 이미지에 맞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공동으로 발굴했다. 또한 이들은 향후 협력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위해 지속적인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다. 이러한 논의는 여러 차례의 만남을 통해 구체화되었으며 양측은 서로의 기대와 목표를 명확히 하여 성공적인 협력을 이어가기로 약속했다. 한편 마이진과 삼성의 협력에 대한 정보는 대중과 언론에 큰 관심을 끌었다. 양측은 이 특별한 음악 프로젝트를 공식 발표하고 데뷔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는 삼성의 대중음악 엔터테인먼트 분야 진출과 발전을 기치로 내걸고 유명 아티스트 및 프로듀서와의 장기적 협력 전망을 밝게 하는 중요한 단계로 보인다. 이 협력은 또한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며 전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또한 이 프로젝트는 삼성의 브랜드 이미지 향상뿐만 아니라 마이진의 음악 커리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마이진과 삼성의 협력은 한국 음악 산업의 전망을 밝게 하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인다.